오, 아, 이거 느낌 좋은데? <laughs>
아, 형, 아.
그래.
아.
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
근데
예.
벌써 어색해졌어.
혼자 보니까 좀 어색해요.
벌써
이거 잘못하면 더 어색해지겠는데?
잠깐만, 지금은 놔도 되는 거예요?
멀어지는 거 아니야?
왜?
손에 땀이 나.
어색하구나, 네가.
장갑 안 끼고 생손으로 잡을게요.
진짜요? 나 장갑도 준비했는데.
형, 이거 편하세요? 이 손? 딱지?
아, 이게 편해, 이게.
아, 이게 편해요.
깍지?
그래.
깍지도 나쁘지 않지. 종민이 형 손 되게 따뜻하다.
안으로 걸어갈까요?
안 좋지. 해변가?
진짜? 이렇게 둘이 걸어?
좋은데?
그런데
야, 저기 나 도로 올라가 볼래?
돌이요?
어.
이렇게 걸어본 적 있어요? 형수님이랑?
많지.
손잡고 이렇게 바다를? 와. 딱 결혼할 때, 아, 이 사람이다. 이런 딱 그게 와요?
나는 왔던 것 같아.
아, 진짜?
아, 올인하자 이랬지.
당연히 형수님 정도면 올인해야죠, 형.
왜?
<laughs> 당연한 소리죠. 근데 형수님도 이 사람이랑 결혼해야겠다 이런 게 왔대요?
그렇겠지. 지금은 후회한다고 얘기하지만. <laughs>
전 좀 기구예요.
응?
저는 캐나다로 유학을 갔는데 학교를 그만두고.
아예 영어를 못하는데 갔어요. 영어도 못하는 새끼가 왜 여기 왔냐고. 니네 나라로 꺼져 이 소리만 이랬어요. 저한테. 그냥 동양인 한 명이구나 이래서 저 대학교 못 쳤다고 뻥치고 1년 하다가 거지 될 것 같아서 군대로 도망쳤어요. 쇼미더머니를 그때 안 와가지고.
아, 근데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.
나도 되게 많이 방황을 했거든. 찾아도 봤고.
네.
그 연기의 깊이에 관해서 다른 것들, 새로운 것들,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실패도 해봤고 별의별 풍파를 다 맞아보면서 살면서
그치, 그치. 아, 근데 사기당해가지고 <laughs> 싹 다 날려먹었어.
실질적으로 대중이 원하는 것들은 또 아니더라고. 자신한테 투자를 좀 많이 하는 게 좋은 것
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게 제 꿈이에요.
같아. 서로에 대한 배려와 포기와.
그치.
진지한 거만 진지.
뒷모습이 부부 같아. 뒷모습이.
갑자기 정훈이 형이, 어?
야, 왜 취침 안 하겠는데?
왜 우리가 첫 번째 도착이지?
30분 됐는데?
자,
계속 잡고 있을까요? 아니면은
편하신 대로 하세요.
좀 땀 차서요.
땀이 좀 차서. 아, 땀이 좀 차서.
땀이 차, 지금.
아.
두 분 많이 좀 친해지셨나요?
아, 인생사를 나눴어요. 네.
정말로 두 분이 많이 친해지셨는지 지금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두 개네.
서로에 대한 문제를 낼 거예요. 두 명 중 한 명에 관한 문제를 듣고 두 분의 답이 일치하면 성공입니다.
우리 너무 진지한 얘기했는데, 근데?
네, 문제 드리겠습니다. 딘딘 씨는 힙합계의 이 사람으로 불리고 있다는데요. 딘딘 씨의 닮은 꼴로 자주 언급되는 배우는 누구일까요?
얼굴 한번 보실래요, 형?
어. 이렇게 잘생긴 배우가 어딨지? 한국 배우죠?
딱 보시고 생각나는 닮은 꼴 배우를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무표정일 때 좀 닮았대요. <laughs> 누구지? 아, 너무.
아, 아닌 것 같은데. 미안해.
괜찮아요. 아, 왜 미안하다 그래? 왜 미안하다 그래요, 형?
제가 하나 공개해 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.
형!
서준이?
형!
서준이?
아, 내가 한 게 아니야.
아니, 서준이가 내 막내 동생으로 나왔었는 서준이?
근처엔 얼씬도 하지 말라고 얘기해 놓을게.
형, 내가 한 말이 아니에요, 형.
그렇구나. 서준이.
아이, 형, 잠깐만. 쌍칼 형님은 나이가 몇 살이신데?
서준이었어.
박준규.
네가 무표정으로 있으니까 잠깐 비슷했단 말이야.
아니.
아, 이거 이제 상담 끝이야. <laughs> 이제 너랑 나랑 호구조사를 들어가야 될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우리가 본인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었네.
어, 야, 그래.
아니,
쟤네들 어디 간 거야? 우리 어디 숨어서 얘기를 할까?
야, 진짜 비주얼 진짜 신기하다.
왜? 빨리 가세요, 빨리 가세요.
야, 순수한 시골 청년이 사기당하는 것 같은데 지금?
아무것도 몰라요.
이거 박준규 선배님 왜 써 있는 거예요? 문제가 뭐였길래
이게 박서준 써인 이게 글씨체가 이렇게 봐.
박씨 들어가는 연예인 얘기할.
아니지. 닮은 연예인 누굴까 했는데 박준규 쓴 거야. 지가 딘딘이 박서준 닮았다고 쓴 거고, 뻔뻔한 놈이.
무슨 소리야?
어? 근데 이 형도 말도 안 되는데 어떻게 박준규 쓰냐. 야, 거기는 100% 내가 볼 때는 여기 우리가 그나마 나아.
형 데뷔 년도. 데뷔작. 하도 가장 마지막에 한 드라마는?
저기 내 사랑 지우기.
그러면은 한가인 선배님이랑 만난 드라마가 뭐예요?
노란 손수.
노란 손수건.
어? 맞죠? 박준규 씨 맞죠? 박준규 씨 아니에요? 아! 쌍칼.
연정훈 씨에 대한 문제 드리겠습니다. 연정훈 씨가 아내 한가인 씨를 만나게 된 드라마의 제목은 무엇일까요?
아이!
하나, 둘, 셋.
노란 손수건!
정답입니다.
노란 손수건! 데뷔 작품 파도 99년도. 가장 최근 작품 빙이에요.
<laughs> 첫 앨범 No Limit, 요번에 나온 거 파라다이스. 아이, Goodbye My Twenties.
정말. 예. 뭐 생일 안 하나? 78년 11월 6일 전갈자리인데?
그럼 어떻게 11월 20일인데.
말띠인데 말띠.
그럼 91년.